안녕하세요. 코팅팩토리입니다. 오늘은 잇츠윈에서 새로 나온 휠 브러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잇츠윈 트위스트 휠 브러쉬 세트입니다. 네, 바로 앞전 인트로에서 나왔던 세 가지 용품을 무려 한 묶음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설명해드리기 앞서 영상 끝까지 꼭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히, 잇츠윈 트위스트 휠 브러쉬는 휠 디테일링에 진심인 분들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극세사죠. 요즘 나오는 휠은 도장 처리되어 더 고급스러운 대신 스크래치에 취약합니다. 따라서 잇츠윈만의 부드럽고 끊기지 않는 극세사는 상처 없이 꼼꼼한 세차를 가능하게 합니다. 두 번째는 그립감입니다. 이브이에이 폼과 인체공학적 손잡이는 뛰어난 작업성을 자랑합니다. 세 번째는 트위스트입니다. 여러분, 이 광경 어디서 많이 보시지 않았나요? 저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 거치대인데요. 와, 잇츠윈에서 이렇게 과감한 시도를 할 줄이야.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 느낌은 한번 꺾고 나면 덜렁거리지 않을까 걱정했는데요. 휠 안쪽 구석구석 닦을 때까지 아주 단단하게 고정되었습니다. 또 내가 원하는 대로 각도를 수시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잇츠윈은 리필용 브러쉬도 함께 드립니다. 더 촘촘하고 날렵한 리필 브러쉬는 제 차량의 휠보다 좁은 휠 스포크 사이를 닦을 수도 있으며 휠 베이스를 작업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휠에 대응하려는 잇츠윈의 섬세함이 느껴지시죠? 마지막으로 샤프 휠 패드입니다. 날렵한 사선으로 커팅되어 있는 샤프 휠 패드는 손 닿기 어려운 모서리나 휠 볼트 부분까지 한 번에 가능합니다. 그립감이 좋아 타이어까지 세척하면 딱 좋겠네요. 자, 이렇게 세차가 끝났습니다. 확실히 세차가 끝나고 난 후 보이는 결과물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세차를 도와준 트위스트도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정리는 매우 간단합니다. 앞에 패드를 쏙 빼주고 손빨래를 쓱쓱 해주면 끝! 탈수기에 집어넣고 물기를 뽀송뽀송하게 말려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혹시나 패드를 분실하거나 오래 사용하셨다면 잇츠윈에서 리필용 패드도 별도로 판매하오니 매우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디테일링이 되겠죠. 정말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휠 디테일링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지금 잇츠윈에서 신제품 출시 기념으로 할인 행사도 진행하오니 꼭 좋은 아이템 좋은 가격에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잇츠윈과 함께하는 코팅팩토리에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트위스트 휠 브러쉬와 샤프 패드 세트를 총 다섯 분께 선물해드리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는 연말, 그리고 다가오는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라고 준비한 작은 이벤트입니다. 하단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시어 좋은 이벤트 좋은 상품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팅팩토리였습니다.